온라인 예배 전 약속해요. 일. 성경책을 준비해요. 이. 예배에 집중할 환경을 만들어요. 삼. 집에서도 깨끗하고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려요. 예배 중에 약속해요. 일. 찬양과 기도를 함께해요. 이. 말씀을 집중해서 들어요. 삼. 누워있거나 돌아다니지 않아요.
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프리패스 티켓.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반짝반짝 두 눈은 주님께로, 쫑긋쫑긋 두 귀도 주님께로, 두근두근 내 맘도 주님께로. 나는 준비됐어요. 달려가요 주님이 가리키는 곳으로. 순종해요 성령님 말씀하시는 대로. 내 욕심과 내 만족이 아닌 부르심 따라 걸어가는 행복한 하루하루. 반짝반짝 두 눈은 주님께로, 쫑긋쫑긋 두 귀도 주님께로, 두근두근 내 맘도 주님께로. 나는 준비됐어요. 달려가요 주님이 가리키는 곳으로. 순종해요 성령님 말씀하시는 대로. 내 욕심과 내 만족이 아닌 부르심 따라 걸어가는 행복한 하루하루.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오늘의 말씀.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퀴즈를 내볼 거예요. 누군지 맞춰보세요. 힌트는 성경 인물이에요. 나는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면 안 돼요. 나는 머리카락을 자르면 안 돼요. 나는 어떤 죽은 것도 만져서는 안 돼요. 나는 하나님 앞에 특별히 구별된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나를 땡땡인이라고 불러요. 정답은? <laughs> 잘 모르겠나요? 정답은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은 하나님 앞에 특별히 구별된 사람이에요. 그들은 술을 마셔도 안 되고 머리카락을 잘라도 안 되고 죽은 것을 가까이에서도 안 됐어요. 하나님 앞에 나실인이 되겠다고 약속한 사람은 그 기간만큼 반드시 위의 규칙을 지키며 절제해야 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날 이 사람은요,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이었대요. 하나님께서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너는 나실인이다 라고 구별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음, 바로 삼손이에요. 하나님은 왜 삼손을 나실인으로 구별하셨을까요? 오늘의 말씀 속에서 그 답을 찾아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준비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말씀 나라 뚝딱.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답을 찾았나요? 하나님께서 삼손을 특별히 나실인으로 구별하신 이유. 맞아요. 그건 바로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었어요. 그럼 정말 삼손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서 이스라엘을 무사히 구원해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봐요. 짠! 삼손이에요. 삼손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힘이 오, 셌어요. 맨손으로 사자와 싸워서 이길 만큼 말이에요. 그 힘은 하나님이 주신 힘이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할 때마다 그에게 큰 힘이 생겨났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블레셋으로부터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삼손에게 특별한 일을 부어주셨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러 몰려왔어요. 하나님은 어김없이 삼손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자 삼손은 그를 묶고 있던 밧줄을 순식간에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땅에 떨어진 나귀 턱뼈를 집어들었죠. 과연 동물 뼈다귀 하나로 무장한 블레셋 사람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붙잡히지 않으면 다행이겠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삼손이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쓰러뜨린 거예요. 나귀 턱뼈 하나로 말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은 인원수도 훨씬 많았고 무장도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삼손을 결코 당해낼 수가 없었어요. 이 일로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더욱 미워하게 되었고 어떻게 하면 삼손을 잡을 수 있을까 기회만 엿보았어요.
마침 삼손이 블레셋에 사는 한 여인 들릴라를 사랑하게 되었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들릴라에게 말해서 무엇 때문에 삼손에게 그렇게 큰 힘이 생기는지, 어떻게 하면 그를 잡아갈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아보라고 시켰어요. 들릴라는 매일같이 삼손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삼손, 당신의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힘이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삼손은 들릴라가 물어볼 때마다 거짓말로 말해줬어요. 아, 마르지 않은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묶으면 나는 힘을 쓸 수 없게 돼. <laughs> 만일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밧줄로 나를 묶으면 난 약해지고 말 거야. 아마도 내 머리털 일곱 가닥을 베틀에 섞어 짜면 난 힘이 약해질걸. 들릴라는 삼손이 말해준 대로 다 해보았지만 여전히 삼손의 힘은 약해지지 않았어요. <laughs> 삼손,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나 봐요. 어떻게 세 번이나 나를 속일 수 있죠? 삼손은 결국 들릴라에게 진실을 말하게 돼버렸어요. 사실 나는 한 번도 이런 머리카락을 싹둑싹둑 잘라본 적이 없어. 내 머리카락을 자르게 되면 난 힘을 잃고 말 거야. 들릴라는 그 말을 듣고 삼손의 머리카락 일곱 가닥을 싹둑, 싹둑, 싹둑 잘라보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삼손의 힘이 사라지고 말았어요. 들릴라가 외쳤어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삼손은 전처럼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 했지만 힘이 약해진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 끌려가게 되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잡게 되자 신이 나서 잔치를 열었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삼손을 구경하고 비웃었어요. 삼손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삼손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삼손이 두 기둥을 잡고 온 힘을 다해 몸을 굽히자 집이 와르르르르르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때 죽은 블레셋 사람의 수가 삼손이 그동안 물질렀던 블레셋 사람의 수보다 훨씬 많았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삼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특별히 구별한 나실인이었어요. 하나님은 삼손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를 바라셨어요. 비록 삼손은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지만 우리는 삼손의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따라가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이 세상의 빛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내 마음과 행동을 다스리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드려진 예물과 오늘의 예배를 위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또 절제 이야기를 잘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그 뜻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살아가며 우리가 내 마음과 내 행동을 다스릴 줄 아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귀한, 귀하게 예물을 준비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귀한 손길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사주공과는 삼손 엑스파일로 나실인 삼손의 삶을 전반적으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공과 앞면에 삼손 엑스파일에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합니다. 삼손 엑스파일을 친구들이 직접 완성해가면서 삼손이 누구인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운데 부분에 오늘 만나볼 사람이 누구인지 함께 알아봅니다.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힌트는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쓰러뜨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팔에 보면 알통이 있네요. 아주 힘이 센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 만난 사람이기도 한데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삼손입니다. 삼손을 이 자리에 스티커로 붙여주세요. 오늘의 주인공 삼손입니다. 삼손은 왜 이렇게 힘이 센 걸까요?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앞에 특별히 구별되었어요. 이런 사람을 나실인이라고 합니다. 나실인을 함께 따라서 써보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스티커로 나실인이 해서는 안 될 세 가지를 스티커로 붙여봅니다. 첫 번째, 포도주를 마시면 안 돼요. 여기 포도주 그림에 X가 쳐진 그림을 위에 다시 붙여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마지막 세 번째, 머리카락을 자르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나실인에게 금지하신 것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을 나실인으로 구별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실인 삼손에게 큰 힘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삼손은 블레셋 여자인 들릴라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이 들릴라를 스티커로 붙여주세요. 들릴라는 삼손에게 계속 힘의 비밀을 물었어요. 삼손은 들릴라에게 그만 나실인의 비밀을 말하고 말았어요. 나는 머리카락이 잘리면 힘을 쓸 수 없어. 삼손의 머리카락을 자르면 힘이 사라진다고 들릴라는 이 사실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말해버렸어요. 삼손의 머리는 잘려졌고 힘도 사라져버렸어요. 두 번째로 공과 뒷면을 펼쳐서 접고 두 기둥 사이에 삼손 붙임딱지를 붙입니다. 앞에 장면에서 머리카락이 잘려버린 삼손, 그 이후의 이야기가 뒷면에서 펼쳐집니다. 뒷면을 먼저 접는데요. 네 개의 접는 선 중에서 가운데 있는 두 선을 각각 안쪽 방향으로 먼저 접고 나머지 두 선은 바깥 방향으로 접어서 두 기둥 그림이 세워진 상태로 완성해주세요. 머리카락이 잘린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기지 못하고 끌려가고 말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잡은 것을 기뻐하며 잔치를 열었죠. 이 모습을 삼손 붙임딱지로 붙여서 표현해주세요. 뒷면에 보시면 풀칠면이 있는데요. 풀칠면을 이곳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두 기둥이 그려진 면을 이렇게 잡아서 열며 삼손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에 대해서 배웁니다. 삼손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두 기둥을 잡고 온 힘을 다하자 잔치를 열었던 집이 우르르 무너지고 그동안 삼손이 무찌른 블레셋 사람의 수보다 훨씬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죽게 되었어요. 이렇게 두 기둥이 그려진 면을 열고 글을 읽으면서 삼손의 마지막을 함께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구별된 나실인으로 부르셨듯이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삼손은 비록 마음을 다른 데에 빼앗기고 지키지 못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기로 약속하면서 공과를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사주 만들기 모두 마치겠습니다.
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